제15장. 그 후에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호위병 50명을 그 앞에 세우니라. 압살롬이 일찍이 일어나 성문 길 곁에 서서 어떤 사람이든지 송사가 있어 왕에게 재판을 청하러 올 때에 그 사람을 불러 이르되,
너는 어느 성읍 사람이냐?
종은 이스라엘 아무 지파에 속하였나이다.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기를,
보라, 네 일이 옳고 바르다마는 네 송사를 들을 사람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 내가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고 누구든지 송사나 재판할 일이 있어 내게로 오는 자에게 내가 정의 베풀기를 원하노라.
하고 사람이 가까이 와서 그에게 절하려 하면 압살롬이 손을 펴서 그 사람을 붙들고 그에게 입을 맞추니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마다 압살롬의 행함이 이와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압살롬이 훔치니라. 4년 만에 압살롬이 왕께 아뢰되,
내가 여호와께 서원한 것이 있사오니 청하건대 내가 헤브론에 가서 그 서원을 이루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아람 그술에 있을 때에 서원하기를 만일 여호와께서 반드시 나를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하시면 내가 여호와를 섬기리이다 하였나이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하니 그가 일어나 헤브론으로 가니라. 이에 압살롬이 정탐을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에 두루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나팔 소리를 듣거든 곧 말하기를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 하라.
하니라. 그때 청함을 받은 200명이 압살롬과 함께 예루살렘에서부터 헤브론으로 내려갔으니 그들은 압살롬이 꾸민 그 모든 일을 알지 못하고 그저 따라가기만 한 사람들이라. 제사 드릴 때에 압살롬이 사람을 보내 다윗의 모사 길로 사람 아히도벨을 그의 성읍 길로에서 청하여 온지라. 반역하는 일이 커가매 압살롬에게로 돌아오는 백성이 많아지니라.
자, 사랑하는 소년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고 있죠? 요즘 우리가 장마로 인해 비가 아주 주룩주룩주룩 계속 계속 내렸습니다. 그리고 우리 청주의 밑에 지역인 대전은 엄청난 홍수가 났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전도사님이 촬영하고 있는 지금 오늘 금요일 오후 2시 33분은 아주 해가 쨍쨍합니다. 여러분, 날씨가 맑은 것처럼 여러분들도 항상 기분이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분 좋게 말씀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신조어 중에 핵인싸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단어는 아주 커다랗다라는 뜻을 가진 핵과 잘 어울려 지내는 사람을 의미하는 인사이더의 합성어입니다. 무리와 섞이지 못하고 밖으로 겉도는 아웃사이더와는 다르게 무리 속에서 아주 아주 잘 지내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요즘 인싸되는 법, 인싸템, 인싸춤이라는 홍보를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을 갖고 있어야만, 이 춤을 배워야만 자신이 친구들 사이에서 스타가 될 수 있고 최신 유행을 따라가는 사람으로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SNS에서는 핵 인싸임을 증명하는 좋아요, 구독, 팔로워 수를 늘리기 위해 비싸고 고급스러운 자동차 혹은 시계, 여행지, 아니면 예쁜 옷들을 입고 사진을 올리기도 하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에도 핵 인싸가 되고 싶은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 인물은 바로 압살롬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꿈꿨던 핵 인싸의 모습은 인스타나 페이스북 스타 정도가 아니라 한 나라의 왕, 이스라엘의 왕의 모습을 꿈꿨습니다. 그리고 그는 곧바로 실행에 옮겼습니다. 압살롬은 자신 곁에 장군들을 50명을 배치했습니다. 그들과 함께 성문 길 곁으로 갔는데요. 성문으로 간 이유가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성문은 정치와 재판의 장소입니다. 그러다 보니 가장 붐비는 장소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곳으로 간 압살롬은 송사가 있는 사람들을 불러서 그 사람을 옹호하며 현재의 왕 다윗이 일처리를 제대로 하지 못한다면서 다윗 왕을 깎아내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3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압살롬이 그에게 이르기를 보라, 네 일이 옳고 바르다마는 네 송사를 들을 사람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 그리고 압살롬은 자기 자신은 왕과는 다르게, 다윗 왕과는 다르게 억울한 사람들을 돕고 정의를 세울 수 있는, 베풀 수 있는 준비된 사람임을 언급합니다. 4절 말씀입니다. 또 압살롬이 이르기를 내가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고 누구든지 송사나 재판할 일이 있어 내게로 오는 자에게 내가 정의 베푸기를 원하노라.
이미 마음이 뿅 간, 압살롬에게 마음이 뿅 간 그 사람은 압살롬에게 존경의 표시로 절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압살롬은 손을 뻗어가지고 그 사람을 붙들고 그에게 입을 맞춥니다. 성경에서 입맞춤은 사람에 대한 혹은 사물에 대한 공경을 상징합니다. 즉, 왕자인 압살롬은 평민, 백성들에게 존경의 의미를 계속해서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압살롬은 오랜 시간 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자신의 이미지를 메이킹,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이 이미지 메이킹을 통해 자신은 선하고 백성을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인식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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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었습니다. 오랜 준비 기간을 마치고 압살롬은 자신이 생각했던 핵 인싸가 되기 위해 또 다른 커다란 계획을 세웁니다. 그리고 곧바로 실행에 옮기죠. 4년 만에 압살롬은 다윗 왕에게 자신이 하나님께 서원한 것이 있으니 헤브론으로 갈 것을 청합니다. 다윗 왕은 이를 허락합니다. 이제 압살롬은 핵인싸의 계획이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압살롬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모읍니다. 이 모인 인원이 200명이나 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들은 나팔 소리를 듣거든 말하기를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 라고 하십시오. 그리고 이 200명을 데리고 헤브론으로 내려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작 이 200명은 압살롬이 꾸민 모든 일, 자신을 왕으로 세우려는 그 일을 전혀 알지 못하고 그저 따라가기만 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뭐가 문제가 되냐고요? 바로 이 압살롬의 핵인싸 계획은 다윗 왕을 내리고 자기 자신이 왕이 되겠다는 반역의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에서는 왕이 될 사람은 자기 자신이 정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왕이 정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만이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신명기 17장 15절의 말씀입니다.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그리고 이스라엘 문화에서 금기시 절대로 해서는 안 될 말이 있었는데 바로 왕이 되었다라는 말에는 사람의 이름을 절대 넣어서 말하지 않는 문화가 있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문화 속에는 진정한 왕은 오직 하나님밖에, 하나님뿐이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압살롬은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라고 소문을 내라고 했습니다. 즉, 압살롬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전혀 알지 못했고, 아니 알았더라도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더욱더 안타까운 것이 있습니다. 이를 따르는, 압살롬을 따르는 사람들은 압살롬이 꾸민 그 모든 일을 알지 못했고 그저 따라가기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그들의 인식 속에는 압살롬은 좋은 사람, 우리의 이야기를 듣고 재판을 내려주는 사람이라는 인식이 먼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어떤 거 먼저요? 하나님의 말씀 먼저요. 인간인 우리는 당연히 사람의 속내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도 압살롬의 속내를 전혀 몰랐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문화를 가볍게 여겼습니다. 압살롬의 속내를 알 수 있는 힌트가 있었는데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라는 그 말 속에 엄청난 힌트가 있었습니다. 압살롬이 하나님을 향한 불순종과 도전이 담겨 있었다는 것을 그들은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면, 가볍게 여기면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에 아주 아주 쉽게 속게 됩니다. 코로나19가 급작스럽게 확산이 되면서 화제가 된 이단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신천지인데요. 신천지는 성경을 자신만의 방식으로 해석합니다. 신천지 사람들은 거짓말을 해서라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그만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빌립보서 1장 18절의 말씀입니다. 신천지 교인이 실제로 이렇게 이야기를 했답니다. 빌립보서 1장 18절의 말씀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참으로 하든지 거짓으로 하든지 무슨 방법으로 하든지 그리스도가 전파되고 있으니 나는 그 일로 기뻐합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앞으로도 기뻐할 것입니다. 바울의 말인데요. 표준 새 번역을 가지고 우리에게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보십시오.
성경에 거짓말하라고 써있지 않습니까? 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이 구절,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성경의 말씀을 그 구절만 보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봐야 합니다. 우리가 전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죠. 빌립보서 1장 15절부터 18절의 말씀입니다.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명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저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전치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내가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바울은 현재 감옥에 갇혀서 옥중서신을 쓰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전도를 하고 어떤 사람들은 진실한 마음으로 전도를 하였다는 소문이 바울이 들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경쟁적인 다툼에서 비롯된 전도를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이죠. 즉, 질투심이나 경쟁심으로 인하여 남에게 보이기 위한 전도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그래도 그리스도가 전파된다면 기뻐한다는 의미입니다. 다시 정리해서 말하자면 거짓말을 해도 좋다는 뜻이 아니라 바울은 전도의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혹은 제대로 알지 못한다면 눈에 당장 보이는 것에 아주 아주 쉽게 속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핵인싸는 무조건 나쁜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도 핵인싸를 찾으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생각하는 핵인싸의 모습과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핵인싸의 모습은 서로 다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핵인싸는 멋진 자동차, 멋진 시계, 아름다운 여행지, 멋진 집, 넓은 집, 이런 것들을 찍어서 SNS에 올리는 사람들, 팔로워가 많은 사람들이 핵인싸죠. 혹은 핵인싸춤, 매일매일 최신 유행하는 춤을 다 알고 있는, 최신 핸드폰을 갖고 있는 사람을 우리는 핵인싸라고 말하죠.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핵인싸가 절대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의 기준에서는 핵인싸는 하나님 안에 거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품에 안에 있는 사람들이 세상이 마음대로 정한 핵 아싸까지 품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찾으시는 핵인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진정한 핵인싸를, 하나님께서 생각하시는 핵인싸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이유를 우리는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 17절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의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핵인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세상을 내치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핵 아싸까지도 있는 이 세상을 품어주시려고 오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핵인싸가, 하나님의 핵인싸가 됩시다. 사랑하는 소년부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는 기도와 말씀을 훈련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핵인싸 프로젝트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핵인싸로 거듭나 세상이 마음대로 정해버린 그 핵 아싸까지 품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소년부가 되기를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응원합니다.